네, 뭐가 보이시나요? 이 그림 한 장에서? 자, 친한 친구일수록 지켜야 하는 것들이 있는데 왜 이런 상황이 발생하는지 제가 그림 한 장을 가지고 왔어요. 이 그림 한 장에서 생명체가 딱 세 개 있습니다. 뭐뭐뭐죠? 파리, 고양이, 강아지. 맞습니다. 파리, 고양이, 강아지. 근데 이 파리, 고양이, 강아지는 같은 것을 생각할까요? 같은 공간에 있지만 파리 뭐 생각할까요? 파리. 네, 그쵸. 아, 어디 가서 이거 뭐 어디 가서 내가 찝쩍대고 뭘 먹을까 하고 날아다니겠죠. 고양이는요? 고양이는 본능적으로 장난을 좋아하는 동물이라고 하죠. 어디 가서 내가 사고 칠 거 없나 이런 거 생각한다고 합니다. 강아지는 뭐 생각할까요? 강아지는 우리 주인님 언제 오나? 언제 올 거야? 나 간식 먹어야 되는데 뭐 이런 생각한다고 합니다. 자, 한 공간에 있지만 우리는 다 각각 다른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요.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. 제가 조금 극단적으로 이 세 마리의 생명체를 가지고 했지만 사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한 공간에 지금 계시지만 아마 다 각기 다른 생각을 가지고 계실 거예요. 그렇게 처음 시작하는 게 공동체입니다. 그러다가 보니까 맞춰가는 시간이 굉장히 필요해요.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언어적인 부분부터 행동적인 부분부터 그 맞춰가고 이해하는 시간이 없으면 오해가 돼서 금방 깨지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왜 저렇게 행동하지? 왜 저렇게 얘기하지? 하고 생각을 들었을 때 그냥 내가 이상한 건가? 저 사람이랑 싸워야지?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한번 찬찬히 생각해보고 상대방의 입장에서도 생각해보시고 대화를 나눠보시는 걸 적극 추천드려요. 공동체가 대화가 될 것 같지만 사실 대화가 안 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. 트러블을 만들고 싶지 않아서요. 그냥 회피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. 그러시면 안 돼요. 열린 마음으로 그 사람이 나한테 무언가 안 좋은, 나 기분 나빴어 라고 그 사람은 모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기분이 나빴다면 그것을 좋게 좋게 잘 풀어서 이야기하시는 그런 게 좋은 상황입니다.